어, 나한테 전화를 해면어요1명죽어 어떠세요? 2이넘어는뚫고대0로야 된다. 이런 생각 들리지 아. 진짜 이영재판단다 기가 막지 네. 기가 막히대자역할을 감당 가능한 상황이 한걸로 보입니다. 예, 아. 너무 많이 사용막물이 아. 너희 사람 네, 대표 집사람 야그래부비 맞아 이게 뭐야? 저이거 이거는 무 예술적인데. 快走！ 선수를 가려볼까 합니다 16강 9번 째와3번째이 경기를 이렇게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김철민이고요돈마스에는이성광선와과 무송진 선설이 네, 수고 오셨죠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16강 1세트 모두 끝났습니다 8명의 선수는 1세트를 먼저 가져가면서 8강에 한 걸음 더 먼저 다가간다면 <laughs> 네. 어, 다른 8명의 선수는 연달아서 2세트를 따내야지만이 8강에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 8강의 <laughs> 부칙기냐진집기냐 오늘 편합니다. 네, 16강에서 첫 번째 세트를 승리한 선수가 8강에 진출할 확률이 지난 2시년 모두 75%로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역전의 가능성도 25%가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섣부르게 네. 1세트를 승리한 선수가 반드시 8강 간다라는 판단을 내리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네, 2강에서 16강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이 매우 험난한데 그 과정을 뚫고 올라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1세트를 내줬다고 하더라도, 두 번째, 세 번째 세트 연달아 따르면서 예. 역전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한 네. 세트를 앞서고 있는 쪽은 방심해서는 안 되고, 한 세트를 내준 쪽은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8강에 한 걸음 다가서 있는 선수도 있다면, 있습니다만, 서바이벌 토너먼트로 한 걸음 더다가가는 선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경기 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예, 오늘의 경기입니다. 연보성 선수와 이재호 선수가 먼저, 예, 두 번째 세트. 지금 현재 연보성 선수가 1승을 기록하기 고있 때문에, 블루스톱에서 연보성 선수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 연보성 선수는 8강, 이재호 선수는 서로 토너먼트로 가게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과정을 한상봉 선수와 김구현 선수와 카트리 나왔고 음식 이렇게 2의 순서로 펼치게 되네요. 이번엔 C조의 경기입니다. 허영모 선수와 권수현 선수가 두 번째 세트, 조디아 허영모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 8강 가게 됩니다. 그다세 번째 세트는 검시 이렇게 치고요 어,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신일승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는 두 번째 세트가 타틀이나 세 번째 세트가 공팀비 로키4로 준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역시 미니멈 4경기, 어, 네 맥시멈 8경기가 준비되는 가운데 첫 번째 경기가 준비 끝났습니다. 연보성 이정선수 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수가 이 연보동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잡아내면은 세계 최초지근 베이 리그 8강에 합류할 수 있는 가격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까연보 선수가 프로리그 3강 차량을 베이스 오프하면서 찾아가지 할수 있을까요? 미디어 선수가 하지만 이것은쉽제 용납할 수가 없어요. 예, 앞에 앉아있는 연보동. 연모성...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는 바로 이재호 선수입니다. 그런데 선로우받 방식에서 상위 라운드에 진출해본 경험이 없고 개인 리그에서 스웨드를 받은 적도 없고요. 팀캐이 계속 좀 역기를 는안 그 좋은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 이재호 그수가낸다면한단계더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자, 8강 진출차가 오늘 발행됩니다. 첫 번째 경기 플로우섬에서 펼쳐집니다. <laughs> 자 이것은 블루스톰입니다. 빨간색은 이재호 선수의 컬러고요. 이재호 선수가 7시 지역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한시지역의신 흰색 패라는 바로 연보성 선수가 되겠고요. 참 정말 이승환 의소이또 말씀해주시니까 갑자기 또 떠올랐어요. 아 정말 사실인가 연보성이 못 갔었단 말이야 지금까지? 네. 이게 <laughs> 사실이죠. 예, 워낙 뭐 힘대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우승은못 해봤을 가능, 아, 못 해봤을 지현정 아, 이 선수가 탈당도 어, 어, 못 가봤다라는 네. 사실은 뭐 아주 새로운 사실인 것을이 받아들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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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오늘 만약에 아, 연보 선수서 이두 번째 블루 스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세계 최초로 양대 방송과 통털어서 그냥 처음으로 퇴장하 겁니다. 그리고. 자동 진출권, 하는 거죠. 오늘 경기, 오늘, 어, 오늘 경기와 이제 오늘 토요일에 있을 경기는 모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 진출권과 어... 같이 맞아요. 예. 이쪽 예. 예. 지역에 이 노골적으로 대놓고 막는 플레이. 예. 어, 이것도 항상 좀미색적인 어, 플레이가 아닌가 싶은데, 유재원 음. 선수가, 어, 이 블루스터면서 태양계 트랜트 태양다를살수 있게 주로, 어, 음. 흘러가는 그런 경기 흐름으로 경기를 있을 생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벌터대벌터 벌첩 싸움을 할 생각이라면 굳이 저렇게 입구를 쳐맞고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상대가 벌터을 갔을 때 그걸 막는 용도로 많이 썼었던팀티가 바로 이런 팀티입니다 네. 자, 연보 선수의 수비가 점차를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호 연보성 선수, 예, 연보성 이재호 많은 선수들이 또 인정하는 패란이고또 어, 실제로 어, 머플러리그 개인전이나 어, 이런 개인이 약간 그 하위 라운드에서는 진짜 뭐, 좋은 성적을 내었기 때문에 어, 또 매니아들의 예상과 분석을 좀 길어 말씀을 드리자면 이두 선수 중 승자가 계속 결승을갈것 같다. 어허. 예, 그런 예상도 있어요. 예. 예, 왼쪽 날개에서. 예. 음. 뭔가 위에 세워진 건물을 못 보고 지나가기 때문에 아, 본전 안에서 리파이너리가 올라가는 상황을 보고 어 이거 전진 건물인가 하면서 중립 기지를 지을 음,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아래로 네, 내려오고 네. 있다. 속도로 내려오고 있는 연포선선도 신세하게 이상합니다. 궁금합니다. 내려갑니다. 사실은 재저선수가 더런 시기 심지 특히 분명히 이런 심리전을 걸기 위해서 네. 어, 어, 활용한 것 같기도 해요. 확실히 벌써 대 걸쳤 싸움에서 어 서랑시 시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정식적인 네. 그런 경기 운영을 할 생각도 아닌 것으로 보였고 네. 그리고 저렇게 건물을 사실 숨겨진건 아닌데 <laughs> 연보성 선수 입장에서 숨겨졌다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네. 네. 팀 내에서 거의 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 자 일단은 구석 구석 다 다니고 있는 연보성 선수입니다. 아그 어디 있는 거야? 어. 아까 그러니까 유력한 지역을 다 뒤지고 있는데 실제로는 네. 여 예, 건물을 그냥 아, 한칸더 앞에서 그냥, 어. 좀 성급 앞쪽으로 나가서 치는 것은 지금 뭐 태클 어, 올라가는 어, 것은 아무런 어, 뭐 위험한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네. 뭐 이게 경기 수준에 큰 영향을 음. 줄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연보성 선수가 머리는 조금 다 쏘았다고만 하나 이게 네. 다수는 아니었고. 네. 어느 정도 태아 방어병력으로만 활용하는 네, 그런 것습이 보이고 있고요. 태 테크 홀리거나 뭐 그런데 아, 별다른 지장은 없거든요. 네. 그런데 못 들어올 것 같네요. 어, 머리니 여기 있데 하면은 바로 그 위쪽에 네, 건물을 지었구나라는 것을 알수 있겠죠. 그 그렇죠. 네, 빙글 돌아서 미네랄 확장 기지 쪽으로 접근하면은 알수 있습니다. 사포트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연봉성 선수. 네. 전진 건물에 대한 위험이 있어서인가요? 빌드가 원택 원타로 잡혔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연보성 선수가 아홉 직접 가보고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아직까지 가지 못했어요. 다 그런데 이재호 선수가 만약 이런 상황에서 그냥 멀티를 바로 가져가버린 그런 선수를 한다면은 그 연보성 선수의 출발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예. 음, 그, 어, 이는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진영수 선수와 이영호 선수의 경기에 대해서 연보성 선수가 얘기를 짧게 나눠봤는데 어이맵에서 확실히 벌터 활용이 조금 좋은데. 일단 이영호 선수가 원패 원타를 한순간 경기를 이영호에게 지울었다라는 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어 약간 그때와는 그런 테라들드 테라운드 정말 흐름이 다릅니다 끼르러 네. 오죠 끼르러 끼르러 오죠 끼르러 올 적이 병력상으로는 지금 현재는 많거든요 예. 아 예, 제 벌써부터 벽수 테자 테라운드 바로 머리 세수와 볼살을 야지방에서 그렇게까지 다 봅니다. 선발 일단은 마가는 연보성 선수입니다. 이 정도면 선방이네요 그래도. 예, 예. 상대방의 체제를 다들켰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이 정도면은 어, 초반에 입구 지역 교전에서 받았던 손해를 생각해 봤을 때 선방이었는데 스키리가 네 다섯 키는 거잡을 수도 있었던 상황으로 보였거든요. 예. 자, 확장을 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호 선수가 지금 확장을 빠르게 찔러가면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크로킹 레이스에 대한 수비만 가능하다면은, 예, 그리고 약간 손해를 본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면은 결국 앞마당 빨리 먹은 쪽이 좋다라는 것을 이영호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예, 수비 그렇죠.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머리와 아카데미. 예. 연봉성 선수가 원팩 원스타를 선택할 순간 제일 까다로운, 어, 제일, 어, 이재호 선수가 선택했을 때 상당히 까다로운 운영이 바로 이런 운영이었거든요. 자. 빠른 확장. 예. 그래서 저 빠른 확장을 무력화시키기에는, 시키기 위해서는, 레이스의 활약이 한계가 있다 그러면은, 이 앞마당 그쪽에, 앞마당 벽 뒤쪽에, 미리 시즈모드에서 자리를 잡고, 슈 예. 스로킹 레이스로 시야를 밝히는, 이런 운영이 되면 됩니다. 연버성 선수의 네. 건물이 근처에 떠 있고, 그리고 예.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지금 그쪽으로 아, 다가오는 아, 것 같아요. 네, 베럭스 봤고요 예. 베럭스 예. 예. 때려서, 어차피 지금 당장 볼리안 나왔고, 예, 네, 탱크 두 개로 밀고 들어가면서, 베럭스가, 어, 이, 저 지역으로 와서 시야를 밝히지 못하게끔 레이스로 계속 붙어서 때리고 있거든요 이런거밖에 없어요 이거 시즈모드 개발돼서안마랑 데미지 주는 것 이외에는 멀이 따라간다고 해도 좀 늦기 때문에 네, 아직 그렇죠. 안하어요 예. 데미지를 주면서 자, 따라가면 자, 됩니다 그렇죠 그러요자 예. 자, 왔고요 왔고요 자, 실력 끝났나요? 시즈모드 아, 이유지되가 아, 세다 첫뒤 고 예. 레이스가 부활했니다 예, 예. 크로 레이스는 좀 부활 예. 어, 예. 예. 네. 아 머림도 씹고 있어요 머리도 씹고 있어요 그아예 아예 누구 쪽으로, 쪽으로 자리 잡겠다는 생각인거죠? 그렇죠 자, 포격이 시작됩니다. 앞마다 무력일부분을 마치고 있는 연거성 선수. 그래도 네. 이녀세대 배터리는 굉장히 높습니다 엔티밍이 일부분 동원해 이거 한번 뚫어버리겠다 이런 예. 생각이 거든요 예. 자, 다음 위쪽 대형 배터리. 그런 방향을 위해서 머리를 뽑은 거거든요. 네, 안전하게 네. 네. 닫아놓고 일단은 대기해야 돼. 여기는 골대 4구가 대판돼. 아 이거 아, 이거 이건, 맞히면, 예 이거 맞을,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잡았습니다, 맞혔습니다. 예. 아 대번했고요. 레이스 아드 파악을 예. 이재호가 엄청나게 유리해졌습니다. 영모성 이재가 쏴요, 이재. 영모성 선수는 아이 공격으로 확실하게 데미지를 입히고 그리고 저 지역이 뚫리지 않아서 시간 질질 끌고 앞마당 활성화 시기까지 어 경기를 이끌었어야 했는데 그게 지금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힘든 상황이 됐어요. 이재호의 선박으로 인해서. 이재호 선수 멀티가 빨랐었던 거, 그리고 유니티인이 갖춰진 상황이라는 거, 이게 연보성 선수에게 큰 부담입니다. 네. 그렇죠. 핵풀이 들리고 있는 연보성 선수, 이재호 응. 선수는 어느 정도 들려나 모르겠네요. 자, 이쪽이 잘 잡고 있는 연보성. 좀더 길게 보기 아, 여기 배럭스가 아직도 저렇게 이쪽 깨졌는데, 여기는 배럭스가 아직도 센터를 떠다니고 있고, 앞마당이 네. 빠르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더멀찌감치 센터를 좀 크게 잡기 위해서 어, 먼저 나가 있다가는, 아무, 경력이 아무것도 못하겠다 싶어서 뒤로 접었죠. 예, 아직까지는 베르스가, 팩토리가 추가되지 않고 있는 이재호 선수. 이재호 선수는 이제 팩토리 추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재호 선수는 팩토리 추가하면서 확장도 할수 있고, 그래서 센터 네. 다음에서 어, 주도권을 지금과 동시에 또 이제 여러 가지 다른 플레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지금은, 아, 연보성 선수에게는 부담일 것 같은데요. 조긴 네. 힘든데, 경찰용으로 레이스같습니다 안쪽으로 코스라서 훑어보고 있는 레이스 스타포트의 존재, 배터리 두개의 존재까지 다 확인합니다. 아직까지 아웃스 가져가지 않고 있구나라는 것도 잠시 확인하겠죠예 윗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S.B.입니다. 11시 쪽에 이지호 선수의 에 b 대기 네 이렇게 시간을 뗐느냐입니다. 연파동 선수가 앞아당에스 b 스오오오오 예, 지금 해였어요 네, 네, 예, 네, 바로 해결을 했습니다. 네, 이런, 네. 자, 시간을 뺏기지 않고 추석 확장을 연보성 선수가 더 빨리 가져가는 이런 수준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 어, 그렇죠. 예. 그렇기 어렵고, 예, 이재호 선수는 추석 확장을 더 먼저 가져갈 수 있는 여유가 분명히 있고요. 네. 네. 네 연보성 선수가 그래서 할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계속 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뭐랄까요. 어, 확실하게 격차가 멀어서, 네. 어, 계속 연출되고 있지는 않은데, 이정호 선수 할게 정말 많습니다. 지금 이정호 선수는 유닛 관리나 확장 타이밍 선태 이런 것들만 크게 실수하지 않는다면 이겨, 이번 경기는 내가 잡을 수 있다, 잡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예. 자, 나가는 s 리는속관해주고 있는, 자, 아, 주말 차단해주고 있는 연보성 선수. 예, 팩토리 중지에 스타포트 따라갔고, 이제 팩토리 4개까지 늘어나는 그런 시점입니다. 열1시 예, 먹기 전에. 요 네. 예. 가지갑니다 자, 이연보성 선수도, 어, s 금가 이동하는 것으로 보이고, 네. 네. 아, 예. 네. 알았구요? 네. 그리고 네. 이제 센터 쪽에, 어? 예, 탱크 하나씩 하나씩 옮겨놓으면서, 이 연보성 선수도 뭔가 확장을 지금쯤에는 좀 따라갈 필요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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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 하나 차이가 지금 고스란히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 예, 지금 뭐, 어쨌든, 연보성 선수가 조금 더 과감한 선택을 해야 하는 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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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십이 떠있습니다. 연보성 선수 드랍십입니다. 찹스 네. 가는 소리가 들렸고요 자, 두대 드랍십. 여수 쪽으로 타고 넘어갈 것이니 이재우 선수가 그5 3 3 노리고 있었군요 네. 바로 무앞패서 이건 엇갈리는 이재훈 선수의 인식입니다 무조건 확실하게 지금 네. 이재훈 선수가 지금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머리가 잘 탓해 연보성은 따라가야 한다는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렇죠 안쪽 빨간색 점이 좋았던 거 확인합니다 연보성 높이, 이재훈 선수의 점점이 미나선 뒤쪽 사이에서 때립니다

하나는 썰고 해야 되는데 하나도 지금 못 썰고고 오히려 빠져나오게 생겼습니다. 이거 하나 썰고고 상대방 어, 자합식병력 쫓아낸 후 자신은 3두합식으로 상대방의 여섯 쪽을 예, 통해서 본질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거든요. 예. 자, 이스가 먼저 쫓아가는 건가요? 제가 네. 좀 네. 내가 가능해내네. 그렇게 내. 아, 일단 서서갔습니다. 지나가버렸어요 아, 너무 빠졌어요 아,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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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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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바로. 아. 계또 <laughs> 레이스를 찍어서 위협적인 유닛을 지어버리는, 제거해버리는 컨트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이재호, 이재호 선수가 확실히 하나 멀티 더 빠르고 이쪽 쪽도 선점하고 있는 쪽, 이재호 선수가. 그렇죠. 연보성 선수가 조금 더 어, 주도권을 빼앗아오기 위한 어떤 플레이가 선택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가 처음에 연보성 선수의 선박 그위 지역에서 테드리 네. 어, 지역에서 들어왔었던 그런 공격을 잘 막아냈었기 때문에 검소 얻었었던 이득 안마당이 빨랐었던 데서 얻어 얻었... 가져온 이득을 지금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영, 네. 있어요. 예. 연보성 선수는 보시면 지금 아직까지 텐드 제대로 못달고 있거든요. 다음 네. 라에서도 지금 분명히 이정 선수가 우위에선 상황이라는 걸 생각해봤을 때 조금 더 어, 센터 지역을 강하게 틀어지고. 바감하 확장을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네. 연보 시로 지금은 모르고, 모르고 있어요, 있어요. 예, 아까 봤을 지 그런 게좀 부족해서 그런지 정보전이 지금 그렇죠. 뒤지고 있어요 예. 보가 지금 11시에 바가니시작까네요 예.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예. 한 번에 호수비가 있으면 11시 이 쪽으로 달려가는 것도 문제가 아닌데 다시 한번들어갑니아까부터차지 아, 않나요? 그래. 나 다시 들어나지 멀리 나요경호의선생각해 아까 서프라이즈 치위 스위드 못하고 있는 임민철 선수 예자식기 멀리 있는 것 같은데요 돌아온 본인이 있습다자 4g씩 4g씩 무엇을 잡느냐잡지 살아서 무사히 내리긴 했습니다만 어쨌든간 이미지오 선수는 빠져나갔습니다 자, 야 포네가 이거는 이게 원래 이 타격이 딱 정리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아서 포격을 한두번 더 하는 것도 네 지금 연보성 선수가 부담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네. 이런 네. 거가 계속 발생했거든요. 네. 자, 지 네. 그래서, 주도권 잡기 위해서 연버선은 나갑니까? 못 나가고 있네요. 네. 드랍쉽도 지금 수비하는데 병력 소비가 많았고, 네. 걔다가 어, 지금 드랍쉽도 조금 잡혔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격을, 어쨌든 지금은 과감한 확장과 그다음에 상대방의 공격을 잘 받아내는 걸로 당분간 시간을 보내는 방법 이외에는 네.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춰나가네요. 그래서 연못성이 지금 타이밍에 과감하게 6시 지역을 자신이좀 수세에 몰렸음에도 불구하고 6시 지역을 가져가는 플레이는 네. 정말 좋은 플레이입니다. 6시 지역 멀티 타이밍은 12시 지역 멀티 타이밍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물론 11시와 5시 타이밍이 있었습니다만. 네. 같은 팀이 아니라서탱크두 개의 철의 하나로 서 방어선 쌓고 있는 네. 12시와 있시 네. 문제는 근데 상대방의 드랍집이 여러 개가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공격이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자, 그렇죠. 어디로 떨어질지 예. 모르죠. 5, 4, 4, 5, 5, 5배? 예. 네 엔지니어링 베이가 6 시를 봤기 때문에 6시 쪽으로 정력 이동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은 또 본진 쪽을 출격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예 다시 빠져나옵니다만. 예. 자 이제 눈치 움입니다박 팽이 실수 없이 뿌려지는 가운데 과연 어떤 선수들 빨리 태고 비행점을 예. 노릴 수 있을지. 임재현 선수는 앞마당에서 선방 이루어졌을 때그 이후부터는 정말 실수만 안 하면은 이번 경기 내가 잡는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실수를 안 하고 있어요. 예. 연보성은 지금까지 그앞마당 공격 수때 이후. 플레이가 흠잡을 때가 없었습니다. 흠잡을 가 없었지만 이 음, 후반에 뒤어진 어, 페이스를 쫓아가기 위해서는 사실상 어, 방어로 이득을 보거나 아니면 과감한 공격으로 상대를 흔들거나 돌격을 한 가지가 이루어졌다 했는데 예. 안되고 있죠. 그래 공이름이 먼저 지교가 비교가 뒤수라 예. 그럼 또 그대로 살아서 돈 아니고 아 그러니까 아, 그렇다면 그러니까 예. 위에다가 엄청 위에다가 잠깐 그 유닛 어받도로아 눈나가 봤어요. 지금 도하고 있습니다. 영광정수의 랍비 여기 진짜 도하고 있어요. 아 유닛 들어서 위에 아주 진짜 안정적이고 진짜 아한 플레이가 계속해서 기치를 예. 바라고 있어요. 예, 예. S 빔이 투입되면서. 깜짝 넘어와서 폭격을 하고 있는 경기 버전의 생각 이리전용으로수 내가 지금 그 안에 그렇게 어쨌든 아주 좋은 수가 보였는데 역전 당할 소냐 예심지전에 약간 그 어, 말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앞마당 공격만 막으면 내가 유리해지는 거였지 라고 아마 이경기였 끝나면 양성욱 가 경기 평을 잃어버지 않을까 뭐 그런 네. 생각이 들 정도로 이재호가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못끊어냈습니다네 뭐 그리고 어제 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엉드려야지 판이 나고 옆구리로 타고 예. 이런식으로 그 앞마당에서 버티고 있을때 드랍팀은 어쨌든 가기는 가야돼요뭔가를 해야됩니다 상대방의 수막왕장을 깨든 아니면은 이 앞마당의 병력을 걷어내든 간에 말이죠 저, 어, 지금 기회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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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지금 골리아 던진데 그리고 지금 이지용 선수는 아홉 시나가져아요또널은상황에또 앞으로 간다는 얘기예요네골리고 어, 네. 여기 지금 골리아 던지는 생각이거든요 아, 저쪽도 깊숙이 들고 있는 이지호 선수, 연보선 선수. 막춤에서안 잡고 있었는데, 백기에가 없었죠? 진짜. 연선수 정말 좋은 플레이만 지금, 보여주네요. 아, 정말 잘 막았습니다. 이거는 네. 너무 잘 걸린 거예요. 커플리 떨어지지도 않고, 그냥 드랍들이 가까이 근처에 있다가, 상대방의 병력을 옮겨놓자마자 바로 떨어지면서, 예, 네. 병력을한번 막았어요. 예. 네. 자, 오른쪽 라이트였고, 이제 다시 다음 주먹이 뻗을 준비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지호 선수 다시 들어옵니다. 예 좋아. 정력 전환. 타포트로 예, 예. 이제 전문을 바꿔야겠니다 이번에는 아래쪽에서 위쪽입니까? 이미 피지랩을 달고 있는 이재호 선수. 예. 아, 아 이쪽, 여기를 여기 말하는 있죠? 거군요. 다섯 개를 무중공산거 신경 고 있을 때, 예, 예 무중공상입니다 그냥 무혈입성해서, 예. 예, 여기는 그냥 깨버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조 너무너무 이요 나로나로 이정선, 안아재 한국수. 이지호 선수 정말 네. 아, 빨리, 빨리. 네. 오세요. 예. 오. 예. 그래도, 예. 네. 잘 막아내긴 했는데, 네. 분명히 이지호 선수가 이후에 할수 있는 플레이가 정말 많아요. 네. 그러니까 연버성 선수 중에 슈타, 슈타는거 외에는 사실. 예, 좀 답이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지금 양상이 그래요. 음, 음. 역습이 한번 그 가능해야 되는데 역습할 기회를 안 주고 계속 아픈 아픈 부분만 지금 뛰고 있다라는 게 문제고 예. 열심 확장 기지. 기직... 같은 경우는 터에으로잘 둘러쳐서 지금 드랍식으로 공략하기도 에 힘들거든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자, 지나가신 분이에요. 자 센터로 걸어 나오고 있는 연구원 선수 2점부터 드랍식까지 완전 탈 어디가 을까요 예. 여기 있네요. 여기다가 정중 붙놓고 드랍식하고 지금 6시를 아, 경위해서 상대방의 그 팩토리적을 한번 들어가던가 해야 될것 같은데요. 야, 그랬서지요 예. 참, 예. 그니 2점 선수가 되게 그냥 처음부터 유리하게 시작했고 그 승기를 놓치지 않고 있고 주도권 내준 적도 없고 선수도 잘 했거든요. 근데. 영부성이시 <laughs> 깨물어지지가 않습니다 다섯 네. 시적드랍당에서 SP 다날아갔죠또뭐그 앞마당에서도 피해 꽤 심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확장계 또 억지로 억지로 똑같이 마, 만들고 있고 센터에서 대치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예. 네. 네. 길 네. 아직 못 가져간 게. 네. 네. 약간 차이가 있 어, 그리고 벌쳐 들어왔어. 네. 네. 이재용 선수 벌쳐 길거로 들어왔습니다. 만 네. 하나입니다. 네. 음, 네. 이는 경리. 선영이 없는 플레이였고. 네. 네. 지금은 이재용 선수도 선리배 네. 대치 풀저의 최대 변화는 그냥 네. 과감하게 뭐스탑포 6개 이런 것하는 것보다는 지상 병력을 꾸준히 쓰면서 천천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력을 지상, 네. 아... 네. 지상 병력을 좀 쓰면서. 네, 미네랄상막은 영어로 뭔가 잘 쓰고 있고 깨스 비슷해요. 이인구수가 예. 좀 훨씬 많은 5 0도 많은 것이 바로 스일이로아죠 네. 자, 뒤로 네. 네. 갈것인가 바로 연보동는 여기로, 금위로, 지하도, 번위로 알바, 빨리 신발, 신고가 잘 나오고 는 이재호 마이 메설 이정도 아래쪽으로 네. 들어가서 SGB 삼성진로를 하기 위한 방법 좋아요? 예, 예, 태도안심는 예, 그래서 그배틀크르저로초대면을 하는, 하는 타이밍에 동국 같이 뛰르고 들어오는 공격이 역전당하는 그런 경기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예. 경기를 만들 만지 아, 않겠다라는 거예요. 나왔네요, 예. 배틀크르저 나왔어요. 배틀도치으면서 단, 아그 이상으로 확대합니다 그... 급하게 가지 않겠다 예. 이런 생각으로 보입니다. 여기 들어온 벌쳐 에서도피해를입기고 피우까지 질고 자, 연보성 선수 결국에는 첫번째 세트를 따낸 것이 무의로 돌아가고 이제 1대1 동점이 되었습니다 연보성 선수와 이재호 선수를 이기면서 상대 전수2대0이습니다 하고 있거든요. 예, 어쨌든 성큼 앞쪽에다가 앞뒤에, 지은 대럭과 서플 하나가 예, 상대방이 연버성 선수가 전진 건물을 예상하기서 만들었고, 전진 건물에 예상하는 어, 맞춰서 이제 원팩 원스타를 선택을 했는데, 예, 실제로는 전진 건물이 아니라 빠른 그냥 한번 찌르고 빠른 확장이었다라는 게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연버성 선수가 처음에 이지호 선수가 겁을 그렇게 은 거, 연버 성에으로 고민이 좀 많게 만들고, 갈치를 잡는 조금 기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쨌든, 계속 1대1입니다. 한 경기를 더 따내야지만, 이 탈탈 가수고그선수 아닌 선수는, 이제, 어, 다음 주부터 펼쳐졌다 봐도, 도아을 들어야 됩니다. 자, 준비. 어, 아직까지는, 어, 중선수가 조인이 안 되는 상태네요. 바로 조인되은 경기를 진행할 거였는데, 아직 선수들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예, 맵을 좀 잠깐 보도록 하죠. 타트리라가 마지막으로 운명의 선장이네요 자, 타트리가 보여주세요. 예8강을 어, 어, 판자를 지울수 있는 그런 마지막 전장입니다 이 카트리나에서 예, 선수의 대규모 어, 경기 운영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해 봐도 될것 같은데요 예, 워낙 스킬일 크게 어, 경기 운영할 줄 아는 선수들이어서 예, 맷 전체로 활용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뭐 이재호 선수도 오늘 경기 보니까 아, 굉장히 넓은 시야와 그 다음에 단단한 경기 운영 보여줬거든요 예, 선수들 모두 들어왔네요 경기 보면서 말씀드리죠 네자 하영 선수는 이제 얼마 안있으 펼쳐질 8강으로 가게 되고 자두 명의 선수의 자세한 대이터를한 명의 선수는 역시 마찬가지로 다음 주부터 펼쳐지는 서벌 토너먼트 예, 좀 일찌감치 우시에 펼쳐지는 서벌 토너먼트로 갈 길을 서로 옮기게 됩니다 연봉선 선수와 이재호 선수 과연 어떤 선수가 8강에 이 어, 고체리스 시즌4에 올라왔서 37명 선수로 가장 먼저 갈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